박물관에서 누구의 손때가 묻었는지 몰라도 그 오묘한 생김새만으로도 그때의 숨결을 느낄 수 있다. 어느 시대를 살았고 어떤 생각을 지녔던지 지금 이 순간에는 중요하지 않다. 육신은 이미 흙이 되었다가 다시 먼지로 변해 억만겁 세상에 한 점 티끌로 윤회되어 장인의 혼과 열정이 투박한 손을 빌어 남겨진 분신 한 조각, 수천 년이 지난 지금 그들의 생각이 당당히 공포되고 있다. 덧없는 것이 인생이라지만 그저 덧없음뿐만 아닐 것이다. 시간은 흘러가게 마련. 현재의 모습들이 자취를 감추고 후손들에게 잊혀버릴 때 우리의 생각들이 다시 발굴될지도 모른다.